커버하는 게 늘었대.
준비됐나? 노예와 맨손으로 싸워야 할 일이 있으면 머리를
비명자 조심해.
민병대?
꽉 잡고 눌러.
아니, 있잖아, 군체 비명자. 나 지금 투샷건이라서 나올 수도 있어.
비명자 나오냐?
나 투샷건이라서 아예 대항할 수단이 없어.
가서 해치워! 뭘 하면 되는지 알지? 적을 처치하고 은행에 반납하고 그리고 원시 괴수를 저녁으로 먹으면 돼. 시추 설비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오케이, 기사야, 기사.
오호 예! 적들이 다 죽었다. 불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야, 둘이서 같이 넣자.
저쪽이 먼저 넣었네. 하나, 둘.
소형 방해꾼 파견 완료.
졸라 세.
조심해! 적들이 새어나가고 있어.
2티어 해볼만하다.
방해꾼을 날려버려.
시고.
적들이 새고 있잖아. 어서 방해꾼을 처치해. 조심해. 적들이 새어나가고 있어. 방해꾼을 날려버려.
아, 실수 없이 들어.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야, 잠깐만, 오바야. 민병대 다리 사이로 샜어.
세상에나.
침입자가 쓰러졌어.
오른쪽, 나이스. 잘 잡았다.
아군이 잘하고 있군.
저 새끼 21%의 망상인데?
이제 슬슬 딴 사람도 있어.
차원문이 준비됐어. 총을 들어. 아군이 침입하고 있어. 와우! 아군이 돌아왔다. 상대 수호자를 4명이나
오,
죽여주는데.
처치했어. 악명을 떨치고 싶나. 저렇게 하는 거야. 전장에 침입자가 있다.
내가 찾을게.
조심해.
짱인데?
좋아. 그래, 네가 시작한 싸움은 아니지만 제대로 끝장을 봤군.
컷.
지휘본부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아이씨.
빅들이 헤어나가고 있어. 방해꾼을 제거해야 돼, 친구. 고가치 표적이 나타났다. 처리해. 적진의 대형 방해꾼을 보냈군.
올라간다. 애들 올라간다.
선봉대한테는 알리지 마. 차원문이 열렸다. 가서 눈싸움이라도 해봐.
고가치 표적 어딨냐?
모르겠어. 못 찾았어.
찾았어.
불에 적이 접근하고 있다. 아군이 쓰러졌다. 하지만 상대도 3명 쓰러졌어.
침입자 분발했네.
그러게. 일단은 저거, 이거 파이프권을 먼저 넣어야 되는데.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차원문이 열렸다.
어디야?
가서 적을 처치해.
말해줘.
중앙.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너 바로 옆에 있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다. 사냥해라. 이봐 이봐, 진정해.
나이스.
모두 정리된 것 같아.
우리도 많이 따라왔다.
그러게. 대등한 싸움이 되겠어.
굴복자 꼬마가 적 진영에 나타났다. 좋아.
누가 저 대빵 큰 기사 좀 정리해줄 수 있어?
약화시켰어, 약화시켰어. 내가 약화시켰어.
다행이네. 둘이야, 둘. 조심해.
아군이 돌아왔다. 상대 수호자를 3명 처치했다. 너희 편이라 다행이야.
우리 바로 넣으면 될 것 같아.
거의 다 됐어.
바로 넣자.
빅들을 반납하고 원시 괴수를 소환해.
바로 넣자고?
바로 넣으면 돼.
알겠어.
원시 괴수를 소환했다.
대등하다 못해 유리한 싸움이
오케이.
전령을 먼저 처치하고 원시 괴수를 해치워라.
돼버렸어.
저거 전력 먼저 잡으러 가자.
물론이지.
야, 족구덱인데? 야, 이거, <laughs> 씨발. 아, 적당히 그래. 씨발, 이거 실력 개똥쓰레기야.
버프딜만 준비하라고. 잠깐만 깔았다.
원시 괴수한테 빛을 날려.
내가 한번 찾아와 볼게.
차원문이 준비됐다. 가서 안부 전해줘. 침입자가 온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왼쪽. 비쌤 기준 왼쪽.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다.
컷.
사냥해라. 침입자가 죽었다. 계속 밀어붙여.
이번엔 스택 쌓은 걸로 만족해야겠네.
전령 잡으러 가자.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그래?
침입은 아군이 알아서 하겠지.
너희가 지고 있어.
뭔 딜이야, 씨벌.
선두는 너희 차지야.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제가 같은 거야, 씨발. 나 좀 살려줘라.
오케이.
빛이 충전됐어.
방벽 깔고 여기서 궁 써볼게. 어? 쟤도 그거잖아.
원시괴수한테 제대로 보여주라고. 뒤를 조심해. 침입자가 오고 있다.
내가 찾아볼게. 좆됐다.
침입자가 전장을 떠났어. 차원문이 열린다. 무기를 준비하라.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빛을 충전해서 원시 괴수한테 한 방 먹여.
방벽. 이리 와서 딜 해줘.
너희가 앞섰어.
어때? 좋아?
아, 김었지.
침입자가 나타났다. 추적하라.
나 탄도 없고 뭣도 없다.
알았어.
지금 베르키즈 몇 배 있어?
차원문이 준비됐다. 전방에 침입자가 있다.
표식, 표식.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컷.
럽샷이냐?
침입자가 쓰러졌다.
어, 러브샷이야.
이제 긴장 풀라고.
이제 침입자가 잘해줘야 돼. 잘해주고 있어. 잘해주고 있어.
전력 먹어가자.
어. 뭐지? 우리 팀 침입자 개쩌는데.
안 되는데.
뒤를 조심해.
이 새끼 눈치가
깔았고,
침입자가 오고 있다.
없어.
방벽.
빛이 충전됐어. 원시 괴수한테 제대로 보여주라고.
어.
저, 보인다, 보인다. 칼장이야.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이건 보호 피하면 항상 늦어.
차원문이 준비됐다. 가서 안부 전해줘. 선두를 빼앗겼다. 아군이 침입자를 무력화시켰어. 아군이 적팀으로 이동한다.
자리 주고 있어, 우리 팀. 어, 뭐야. 침입이야?
아침이 아니야.
아, 이런.
원시괴수한테 죽어서 그래.
너희가 지고 있어. 차원문이 준비됐다. 침입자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지. 아군이 적 진영을 침입하고 있어.
이건 따고 와야 돼. 따고 와야 돼.
빛이 충전됐어. 원시 괴수한테 제대로 보여주라고.
딸핀데, 세상에.
침입자의 표식을 남겼군.
뭐 들고 다녀?
너희가 유리해. 전방에 침입자가 있다. 침입자가 전장을 떠났어.
아, 해찬이 그거 먹는 게 싫은 거네.
방벽 깔았고, 구름.
원시 괴수한테 빛을 날려.
이제 끝났어. 우리가 이겼어.
차원문이 준비됐다. 싱겁게
우리가 이겼어.
아, 갑병대.
굳었나. 차원문이 준비됐다.
갑병대, 씨발.
가서 안부 전해줘.
오.
갑병대 뽕에 한다.
눈을 받아 저 수호자들을 제거.
나 그거 딜 좀 봐보고 돈 좀 넣고 올게.
어, 그래.
더 하려고?
아니, 이거 캠프 한 판만 더 하게.
넌 움직임이 빠르잖아.
10분 정도?
그래서 처치할 놈들이 많은 경기를
와, 씨발, 4,800만 넣었네.
<laughs> 아, 이건 좀 봐.
열어보자고 하지.
아니, 너 700만이야.
그런데 넌 갬빗 프라임보다도 빠르구나.
왜?
잘난 척하긴.
봐봐, 잘 봐봐. 너 베르카제 표 본 거 아니야?
왜? 내 거 봐. 근데 나 48% 넣었잖아. 4,800만 아니야?
아니야. 다시 보기 있거든? 다시 보기.